자, 여러분, 요거는 안감에 우리가 피부가 닿을 부분이에요. 오가닉의 겉감과 그 다음에 겉감의 겉을 이렇게 포개 놓으세요. 이쪽 부분 안쪽, 이쪽도 안쪽. 그럼 겉과 겉이 마주본 상태에서 여기에 부분의 시접을 가름솔이라고 그러거든요. 저희가 시접을 나눌 거예요. 시접을 나누신 상태에서 중심 부분에 꼭지점을 꽂았습니다. 물론 아래도 꽂아야 되겠죠? 아래도 시접을 나눠주세요. 자, 한쪽으로 시접을 나누시고요. 또 이쪽도 사이좋게 시접을 나눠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착용했을 때 조금 더 두툼한 그 불편함이 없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스티치핀을 꽂았습니다. 일 단계에서 지금 반은 된 거예요. 우리가 양쪽에 보시면 양쪽에 끈을 넣어야 돼요. 요 끈을 이렇게 U자 형태로 넣으셔가지고요. 원단과 원단 사이에 얘가 들어갈 거예요. 자, 보세요. 이렇게. 어, 나는 시침핀이 없어요 그러신 분들은 바느질로 여기를 살짝 찝어주셔도 됩니다. 저는 시침핀이 있어서 이렇게 할게요. 원단의 겉면과 안감의 겉면을 사이에 두고 저는 지금 고무줄을 꽂고 있습니다. U자 형태로 두시고요. 자, 요것도 시접만큼 빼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양쪽을 모두 했습니다. 양쪽으로 시치핀을 꽂았어요. 이제는 이 단계입니다. 아래턱 쪽에 양쪽에 오 센티미터의 시접을 놔두시고요. 박음질을 시작할 거예요. 실은 집에 있는 실로 한 겹 또는 두 겹으로 해도 되는데요. 저는 퀼팅 실로 좀 질긴 실이라 한 겹으로 하겠습니다. 박음질은요, 뒤로 갔다가 앞으로 왔을 때 이 실은 중앙에 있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미싱이 없어도 양쪽에 온박음질이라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튼튼한 박음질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창구멍을 제외한 모든 부분은 다 박음질로 해서 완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보시기 좋게 블랙 원단에다 해봤어요. 보시면 창구멍을 제외한 모든 부분을 지금 박음질을 한 상태예요. 겉원단과 안감 원단을 요 뾰족한 중심 가운데 포 부분에도 가위집을 넣긴 했지만요. 우리가 이 곡선이 편하게 착용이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바느질한 부분이 자르지 않을 정도로 가위집을 네 군데를 내줬고요. 자, 여기 모서리 보시면 모서리도 대각선으로 가위집을 내주었습니다. 모두 여기까지 하셨나요? 그러면 창구멍을 통해서 뒤집어 보겠습니다.
뒤집어 보니까 어때요? 창구멍이 있어요. 창구멍에 시침핀을 꽂으셔서 위아래로 공구르기 기법으로 막으셔도 돼요. 저희는 오가닉이라 저 같은 경우는 사실 필터를 사용하지 않고 그냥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꼭 필터를 쓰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 창구멍을 그냥 공구르기 하지 마시고요. 겉면과 안쪽 면이 손바닥이 들어갈 정도의 공간을 남긴 상태예요. 양쪽으로 오 센티미터는. 그럼 이 상태에서 시접을 손톱으로 꼭꼭 눌러서 다림질을 한번 해주시고요. 이 부분을 동그랗게 홈질을 해서 공간을 비워주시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제가 착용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좀 두꺼운 고무줄을 썼는데요. 너무 얇은 고무줄은 하루 종일 착용했을 때 귀가 아프더라고요. 제가 블랙에는 블랙 고무줄을 넣었고요. 밝은 원단에는 보시면 하얀 고무줄을 넣었어요. 그런데 고무줄을 몇 센티미터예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유아는 십삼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초등부나 얼굴 작은 중등부 같은 친구들은 한 십오에서 십팔 센티미터, 물론 얼굴 작은 여성들도 십팔 센티미터 정도, 기본 십팔 센티미터 정도를 하시면 되는데요. 어, 저는 얼굴이 커요. 아니면 남성분들은 이십 센티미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도 어, 이십 센티미터도 너무 작은 것 같아요 그러시는 우리 아빠, 자, 이십이에서 이십삼 센티미터까지 가능합니다. 집에서도 모두 만들어 보실 수 있겠죠?